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 영상은요, 투자 격언이라기보다도 저의 <laughs> 격언입니다. 예. 악재를 찾아라. 그곳에 바닥이 있다. 자, 우리가 평소에 좀 이렇게 민감하게 레이더를 돌리지 않고 뉴스를 보다 보면은 악재가 나타나도 그 악재를 바닥 매수 기회인 걸로 인식하지 못할 때가 많아요. 그냥 흘려 보낼 때가 많죠. 제가 기억이 나는 게 <clears throat> 보잉사에서 비행기가 자꾸 추락을 하는 사건이 올 전반기에 많이 있었거든요. 네. 이런 사례가 있죠. 예. 악재로 인해서 이렇게 그 난기류 사고도 있었고 문이 갑자기 뜯어져 나가는 것도 있었고, <laughs> 네. 그런 식으로 이제 악재가 계속되다 보면은 하락이 과도해지고요. 그리고 그런 부근에 저가 매수의 기회가 있다. 예. 넷플릭스도 그랬고, 메타도 그랬고, 예. 엔비디아도 그랬고. 자, 그러면은 지금 테슬라는 뭐냐? 재작년에 요 악재로 하락을 했고요. 역시 이제 거기에 기회가 있었어요. 저가 매수 기회가 있었고. 자, 지금 반등을 했다가 이제 한번 눌렸다가 여기서도 작년에 이제 고민을 많이 했던 기억이 납니다. 추가 상승이 나올까? 이렇게. 지금 똑같아요. 악재로 인해서 하락을 했고 여기에 매수 기회가 있었고요. 1차 상승이 나왔고, 그 다음에 요 이후에 이게 있을까 없을까 고민하고 있는 상황은 똑같습니다. 작년하고. 그래서 작년을 되도록 이제 돌이켜 보면은 작년 7월, 그러니까 이 5, 6, 7월 달에 나스닥이 상승을 하는 대세 상승장이 있었었어요. 거기다가 테슬라는 추가적인 호재가 이렇게 붙었었죠.
포드가 전기차 충전 네트워크에 들어오면서 그래서 전체 장하고도 똑같이 움직였고 이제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저점을 찍고 반등을 잘했고 이렇게 내려오는 모습이었는데 이런 내려오는 모습이 굉장히 어색했어요. 어색하다는 건 뭐냐면 나 이제부터 대세 하락으로 내려갈 거야. 그 시작의 모습이야 여기가 라고 보기에 <laughs> 어색했어요. 지금도 이제 방향성을 찾지 못하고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횡보 모습을 볼 때 나 앞으로 저기 100달러 이하까지 내려갈 거야. 그 준비 과정이야 라고 생각하기에 좀 어색합니다, 모습이. 그래서 작년 차트를 많이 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첫째는 뭐냐면 작년에도 이렇게 수렴을 보였다가 실적 발표하면서 한번 깨뜨렸단 말이에요. 이번에는 이제 조금 있으면은 10일, 한 7일? 7일 정도 있으면은 주주총회가 열립니다. 그래서 만에 하나 보상안이 통과가 못 되면 가만히 있을 일론 머스크가 아니죠. 아, 섭섭합니다 하면서 저 화났어요 <laughs> 하면서 또 뭘 하네 마네 하고 아, 나 이러면은 그냥 회사에서 이렇게 AI 부분 가지고 나가서 그냥 CEO 그만둘 거야 하면서 막 그런 협박을 할지도 모르겠죠. 협박이라기보다도. 작년에 기억에 참 남는 것이, 아니 이렇게 수렴됐다가 여기도 그냥 이렇게 가주면 모두가 다 좋잖아요. <laughs> 모두가 다 행복하잖아요. 이걸 굳이 또 실적 발표하면서 이렇게 또 무시무시하게 또 깨트립니다. 오, 125로 내려가는 거 아니야? 막 이렇게. 오, 막 이거 다이빙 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이 수렴되는 어떤 상황을 톡 깨트려 버렸죠. 참 얌체예요, 얌체. 뭐 무섭잖아요. 참 이러니까 아주 그냥 악마라는 소리가 나오는 거예요. 세력이 악마다. 그냥 이러고 있다가 다 같이 가면 좋잖아요. <laughs> 네. 이걸 굳이 또 깨트려 갖고 이렇게 손절을 시키고, 정말. 그리고 나서 갑자기 쫙 급등 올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관심사는 작년처럼 또 이렇게 수렴시켰다가 여기를 계란 깨듯이 톡 하고 이제 깨트릴지, 여기서 이렇게 톡 하고 깨트릴지, 그냥 올라갈지, 이게 이제 관심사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첫 번째 떠오르는 시나리오는 제가 아까 그 격언을 말씀드렸죠. 악재로 급락을 하면 거기에 바닥이 있다. 6월 12일 날 주주총회에서 안건이 부결이 된다. 그러면 하락하겠죠. 그래서 하락하면 또 일론 머스크가 또 난리 난리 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이슈로 주가가 뭐 여기 150까지 내린다거나 뭐 여기를 위협한다거나 뭐 125까지 내린다거나 이렇게 어떤 악재에 의한 하락이 나타난다. 그 다음에 7월에 이제 아니죠. 우선은 7월 1일인가요? 우선 인도량 발표가 있겠죠. 그 다음에 실적 발표도 있고 7월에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뭐가 이제 실적 발표도 안 좋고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하락을 한다. 그러면 그 하락한 곳에 바닥이 기다리고 있다. 한번 그런 가능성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돼요. 제가 이제 패턴에 대해서 항상 말씀드릴 때 조심스러운 것이 매번 그 동전 이야기를 해드리잖아요. 99번 던진 동전이 전부 다 앞면만 나왔어요. 과연 100번째는 이게 앞이 나올까 뒤가 나올까. 근데 이 주식이 이게 사람을 완전히 홀리게 만들어, 미치게 만드는 것이 앞서서 나온 결과를 우리가 보면서도 잊어먹고 항상 평정심을 유지할 수가 없어요. 많은 패턴 중에서 악재로 급락을 하게 되면 거기서 바닥을 찍고 rebounding이 나오는 경우가 정말 많았는데, 100종목이면 99종목이 이렇게 됐는데, 그걸 믿고 아, 이번에도 하락이 나오면 내가 바닥을 잡아야지, 그걸 믿고 딱 들어갔는데 지속적으로 하락을 해버려요. 그러면 이상하죠. <laughs> 그래서 이 참 어려운 난제입니다. 난제. 그래서 100번 던지건 1000번 던지건 매번 확률은 50%이다.
확률은 50%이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바닥에서 아무 걱정을 하지 않고 매수를 하지 못하는 겁니다. 다들 매수를 할 줄 몰라서 매수를 안 하는 게 아니죠. 다들 그걸 알고 있어요. 이전에 뭐 급락했을 때 다 반등이 나왔는데, 만약에 내가 이번에 여기서 샀는데 이게 이렇게 하면 어떡하나. 이거죠. 이번에도 반등이 나온다는 보장이 없잖아요. 급락을 했다고 해서. 그래도 사람들이 여기서 그냥 좀 편안한 마음으로 살 수가 없는 거죠. 근데 그 전에 통계들을 보면 급락한 경우에 대부분 rebounding이 나왔었어요. 그래서 이 패턴이라는 것이 참 알다가도 모르겠고 어렵기도 하고 쉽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마지막 결론. 이 부근에서 뭔가 악재로 인한 큰 하락이 나타난다. 그러면은 거기에 바닥이 기다리고 있을 가능성이 크다. 예. 결론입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이제 돌파를 해서 이제 급등이 나타났다. 예. 그러면 따라가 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 175달러에서 가다가 보면은 이 부근 가격대에서 굉장한 저항을 만나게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우리의 미래에 좀 이런 결과, 여기서 이제 저항을 한번 받겠죠. 그리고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서 이제 rebounding하는 이 두 가지 결과가 우리의 앞날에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그 어느 때보다 지혜가 필요할 때입니다. 뭐 주가가 어떻게 된다 미리 뭐 예상해 드리는 것은 이제 의미가 없고 그냥 인사이트죠. 제 생각에는 지금 테슬라 종목의 특성상 보면은 그냥 쉽게 가진 않을 것 같고, 한번 사람들을 겁을 한번 확 줬다가 갈 것 같은데, 예, 여기서 이렇게 가면 그냥 너무 스무스하게 가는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스무스하게 가진 않을 것 같고, 작년처럼 한번 깨트렸다가 그 다음에 그러니까 주가는 정직하게 움직이지 않는다는 원리가 있죠. 정직하게 움직이면 뭐, 근데 그 99, 그러니까 100종목 중에 99종목이 정직하게 움직이지 않아요. 예, 근데 여기서 그냥 정직하게 간다. 이것은 정말 소수의 경우입니다. 예.
그래서 이 문제를 어떻게 이제 풀어나갈지. 그래서 결론은 테슬라의 주가 성향상 쉽게 쉽게 가진 않고, 가는 듯게 하다가 떨어지고 떨어지는 듯게 하다가 간다. 여기서 보면은 이제 가는 듯게 하다가 떨어진다. 떨어지는 듯게 하다가 간다. 이런 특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이렇게 쑥 올라가진 않을 것 같다. 만약에 그냥 쑥 간다. 그러면 가는 듯게 하다가 떨어질 가능성이 있고, 떨어지는 듯게 하다가 이렇게 올라가면은 이거는 뭐 정상이에요. <laughs> 네, 확률적으로 떨어지는 듯게 하다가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 그리고 올라가더라도 잘 가는 듯이 하다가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 한마디로 불신의 눈, 못 믿겠다 이거죠. 불신의 눈으로 지금 쳐다보고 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